저, 제, 제가, 제가 보이죠?
소리는 내지 맙시다.
어, 슬픈 강아지.
오. 어디가 어디가 이러고
아, 배 아픈? 아픈 돼지?
요 정도 소리는 맞았어.
맞아? 아픈 돼지 맞아.
오, 맞아.
배고파. 아, 배고파. 원숭이. 원숭이. 배고픈 원숭이.
아, 맞아요.
어, 이거
お腹が 空いた猿。
쉬운데요, 이거? 쉽네. 어.
어렵다.
심쿵한 알파카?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쑥스러운 그 동, 동물이 뭔데?
恥ずかしがり の
알파카?
アルパカ。
쑥스러운 뱀? 쑥스러운 용이다.
恥ずかしい竜。
부끄러운 용이야?
아,
恥ずかしい
<laughs>
정답.
竜。
웃어, 웃는 웃긴.
<laughs>
코끼리.
ジョー。
웃긴 코끼리, 웃는 코끼리, 행복한 코끼리.
幸せなジョー。
와우. 이 쉬운가?
이게 어떻게 행복해 보여? 졸려, 졸려. 졸린 뱀.
眠いヘビ。
졸 힘들어. <laughs> 힘들어. 지쳤어.
졸려, 졸려, 졸려.
眠い。
자는 피곤한 뱀.
疲れたヘビ。
와.
잘하는데?
쉬운데.
저 문제가 계속 맞추면 되는 거지.
계속 맞추면 돼요.
공부하는, 학습하는,
집중하는, 생각하는, 생각하는,
어, 잠시만, 이거 세 번 넘으면 말해줘야 돼요.
勉強する。
생각한 아니야. 어.
고민하는.
아니야.
근데 아, 이거 틀렸네.
悩む。
잘못됐어.
<laughs> 뭐가 잘못됐어? 왜?
원래 세 번 틀리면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부터 넘어갈게요.
알아채는.
시작부터 잘못됐거든요.
알아듣는, 이해하는, 노크하는.
ノックす る。
자, 이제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미안해요. 제가 이걸 못했네.
네, 칠 번이요.
아껴서
한 번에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요?
그래서
어,
이거 이거잖아 이거. 고민 좀 해볼게. 계속.
타조는
감정부터 해봐. 감정.
사랑스러운.
愛おしい。
사랑스러운,
마지막 기회예요.
투덜대는.
자, 끝까지 마, 아, 끝났어요. 돌아가요. 우리 답을 한 번에 말해줘요.